거의 백 분 걸친 예, 그런 발표를 들으면서 어, 이제 저는 그 이제 시장님의 이런 구상을 어, 이렇게 좀 정확하게 자세하게 예, 들은 거는 제가 처음입니다. 저도 이제 시장님이 예, 꿈꾸는 오산이 어떤 그림인지 그걸 이제 듣고 싶어서 이 자리에 참석을 했습니다. 이제 많이 예, 도움이 됐고요. 이제 많이 이제 이해가 되었습니다. 어, 이 그림대로 된다고 그러면은 아마 오산은 우리나라에서 아주 자랑스럽고 살기 좋은 그런 도시가 될 것입니다. 그리고 어, 이 과정에서 좋은 결과가 만들어지기까지 먼저 시민 여러분들의 이제 동참과 이제 협력도 필요할 것입니다. 단지 어, 좀 더 현실적으로 이제 가능한 에, 그런 이야기들이 에, 좀 시민들이 좀 더 공감될 수 어, 있었으면 좋겠다는 이제 그런 생각을 이제 갖습니다. 이제 아직 이제 일 년 채 안 된 이제 시장님의 임기를 이제 보냈는데, 어, 이제 사 년 후에 이 수많은 그림 중에서 어, 시민 여러분들이 만족하고 어, 좋은 평가를 받을 수 있는 그런 성과를 내기를 이제 바라고요. 어, 저는 이제 국회의원이기 때문에 이제 시장하고의 역할은 틀립니다. 이제 행정은 아, 시장이 하는 것이고, 저는 이제 국가의 일을 하는 사람인데요. 이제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 지금 이제 말씀드린 것 중에서 이제 국가의 역할, 정부의 역할, 또 국비가 필요한 이제 그런 어, 일들은 또 시장님하고 잘 또 협조를 하겠습니다. 혹자는 어, 당이 틀려서 협조가 이제 잘 될까 그런 우려도 하는데요. 어, 이제 어제 저녁에 함께 식사를 했어요. 우리 저 시도님하고 시장님하고. 어, 그래서 좀 더 소통하고 협력하자. 그래서 앞으로도 자주 만나기로 했고요. 그러니까 적어도 어, 당이 틀려서 시장하고 국회의원이 갈등 빚고 싸우면서 시민들에게 눈살 찌푸리게 하는 이제 그런 모습은 보여드리지 않겠다. 아, 그런 좀 생각을 합니다. 그게 시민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바죠. 네. 어, 저, 저도 이제 당이 틀림에도 불구하고 시민들과 오신, 오산시 발전을 위한 시장님의 노력에 적극적으로 힘을 보태도록 하겠습니다. 자, 고맙습니다.